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저와 여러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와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보놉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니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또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베들레헴 사람 야레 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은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그 자의 창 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아멘. 사랑하는 일산충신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승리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다윗의 곁에서 함께 싸운 용사들에 대한 소개입니다. 이 용사들이라 함은 왕을 섬기는 자들이고 나라의 승리와 왕의 뜻을 이루기 위해 헌신하는 자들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다윗만 그러한 것이 아니라 다윗과 함께하는 용사들 역시 함께 승리하는 자들임을 오늘 말씀에 소개합니다. 그들은 다윗이 피곤할 때에 대신 나아가 싸웠으며 이방 나라의 장수들을 이기고 심판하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이러한 용사들의 소개가 오늘날 나의 신앙과 과연 어떠한 관련이 있을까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이라 함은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백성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러한 다윗의 용사라 함은 다윗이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을 믿고 따르는 자들입니다. 다윗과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같은 나라의 의를 세워가기 위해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때로는 다윗이 고난받을 때 함께 고난에 참여한 자들이고, 다윗이 핍박을 받을 때 그 여정을 함께하기를 선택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마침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지켜내고 거룩함으로 승리하는 용사들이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교훈을 남길 수 있는 삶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난 성도들입니다. 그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이것은 혈과 육으로 난 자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은 하나님의 의를 사모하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세상에 미혹된 그 가치관들 앞에 유혹과 핍박을 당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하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의로서 지켜갈 수 있는 거룩한 용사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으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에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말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난 성도들을 향해 전신갑주를 입으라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혈과 육이 아닌 가치관의 싸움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정체성을 함께 가진 자로서, 그분의 뜻을 함께 가진 자로서 세상의 가치관 앞에 승리할 수 있는 주의 용사가 되어져야 하기에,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지켜갈 수 있는 거룩한 백성이 우리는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을 선택한 그 용사들을 우리는 교훈받아 오늘날 세상 가치관 앞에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쳤다 말씀합니다. 이 이방 족속의 특징은 다시 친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공격하고 훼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별히 블레셋 족속은 그 이름이 나그네 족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들은 다곤이라는 신을 섬기는 그러한 이방 족속입니다. 이 신의 모습을 보면 하반신은 물고기에 상반신은 아주 건장한 남성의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런 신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신을 섬기면 곡물과 풍요로움을 가져다 준다 하기에 그 다곤이라는 신을 섬기는 그러한 블레셋 족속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을 섬김으로 풍요로운 삶이 되기를 구하는 것, 그리고 한마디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최고라 여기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의 정체성은 나그네 족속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나그네라는 삶의 특징은 그 삶의 뚜렷한 목적지가 없습니다. 목적지와 방향성을 가진 자들이 아니라 그때그때 자기 삶의 유익이 되는 곳에 잠시 머물렀다 떠나는 자들입니다. 향방 없이 떠돌다가 떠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삶에 도움이 되는 곳이라면 얼마든지 옮겨 다닐 수 있고 순간순간 자기에게 놓인 중요한 일에 반응하고 그것을 위해 살아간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저 잘 먹고 잘 살 수만 있다면 어디든지 머무를 수 있는 자들이고 풍요로운 삶과 강한 사람이 되는 것을 위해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그러한 족속이 바로 블레셋 족속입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그 삶을 보면 어, 이런 블레셋 족속의 원리가 너무 잘 나타나 있다 여겨집니다. 세상을 보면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라는 목적이 없습니다. 나는 왜 살며 무엇을 위해 존재하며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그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최고라 여기며 사람들이 중요하다 여기는 것에 늘 반응하고 거기에 머물러 자기 삶을 연명하며 육체의 역량을 쌓아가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청년들에게 강의를 하기 위해 준비를, 수업 준비를 할 때 소외 불안 증후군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소외 불안 증후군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여 뒤처지는 것에 대한 불안함과 비교하는 마음으로 순간순간 유행에 반응하고 따라가는 사회적 심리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주식을 하고 부동산을 하고 순간순간 중요하다 여기는 이슈들이 날마다 바뀌는데 사실 관심이 있어서 하는 것보다 소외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다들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생 유행에 자기를 맞추며 소외 불안 증후군을 안고 살아간다 합니다. 그러니까 왜 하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버는데 무엇을 위해 돈을 버는지, 공부를 하는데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내가 밥을 먹는데 왜 내가 밥을 먹으며 살아가는지, 아무런 목적과 방향성이 없이 그저 유행과 풍조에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나그네의 모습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가치관 안에 살아가면 정말 강하고 역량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행에 민감한 사람이 더 풍요롭고 더 역량 있는 사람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족속의 장수들을 보면 모두 다 거인족이라 말씀합니다. 거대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무거운 창을 들 수 있을 만큼 큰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여 그 외모가 출중하며 거대하고 위대한 역량을 갖춘 사람들이 등장하더라는 것입니다. 블레셋의 가치관 안에 살면 사람이 거인이 됩니다. 손가락과 발가락이 많은 사람도 오늘 말씀에 등장합니다. 기괴하더라도 많은 것이 최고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아가게 되면 내 자신이 거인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항상 비교하여 더 커야 하고 더 탁월해야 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최고로 여기면 어느 순간 비대하고 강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용사들은 이들에게 지지 않고 오히려 승리했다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의를 가진 다윗의 편, 다윗의 편의 선자들이 나그네 족속을 이기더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도대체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의 전투를 앞두고 그는 말하기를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말씀했습니다.
이는 칼과 창을 든 사람과 여호와의 이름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의 대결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이름이 이기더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상식과 방식과는 전혀 다른 체계로 승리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에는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들에게 맹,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말씀했습니다. 다윗이 아주 피곤하고 지쳐 있을 때에 다윗을 대신하여 블레셋 족속과 전쟁을 감당하는데 다윗을 따르는 자들이 고백하기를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말씀했습니다. 다윗을 등불에 비유했습니다. 한마디로 당신은 우리의 등불입니다. 그것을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일입니다. 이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이 고백이 너무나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등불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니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는 하나님의 성막에 비추이는 등불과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하나님이 머무실 만한 거룩한 성막에는 등잔불을 두게 하여 항상 그 불이 끊이질 않게 제사장이 관리하도록 말씀했습니다. 그 등불이 켜지는 방식은 그 안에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넣어 등불이 피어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기름으로부터 밝혀진 불이 있다는 것입니다. 불을 밝힌다는 것은 곧 빛을 밝히는 것입니다. 이 빛은 어둠을 쫓아내며 모든 정체가 드러나게 하며 생명이 살아나고 자라가게 합니다. 그런데 그 빛은 순전한 기름으로부터 오는 빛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막에 있는 빛은 기름으로 드러나는 빛입니다. 하나님은 왕과 제사장을 세울 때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임을 드러나게 하였습니다. 숫양의 뿔에 올리브 기름을 가득 채워 사람의 머리에 부으면 사람인지 기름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기름에 뒤덮이게 됩니다. 이는 당신은 기름과 같은 사람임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그리스도입니다.
기름은, 이 기름을 가진 자는 곧 빛을 가진 자입니다. 등불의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기름을 채우고 기름으로 성막에 빛이 드러나듯이 우리 인생도 그리스도로부터 비춰지는 빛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인생의 목적을 알지 못해 어두운 길을 가는 자들에게 밝은 빛입니다. 무엇보다도 밝은 진리입니다. 하나님 앞에 지음받은 목적을 알지 못하여 방황하는 자들 앞에 구원의 등불입니다. 제 인생을 생각해보면 저희 인생도 참 어둡고 참담하다 느껴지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환경이나 관계나 상황 때문에 힘든 것이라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인생의 목적을 알지 못해 괴로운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빛이 없으면 내 주변의 모든 것이 장애물이고 걸림돌이 되듯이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존재의 의미를 알지 못하기에 모든 것이 괴롭고 모든 삶이 다 장애물로 다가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 해답을 찾기 위해 세상에 유명하다 하는 책을 수없이 읽었습니다. 때로는 나의 감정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음악을 들었고 유명한 음악가들도 만났습니다. 때로는 돈을 많이 벌어보자 여겨 그 소유를 확보하기 위해 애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것도 제 삶에 빛을 비추지는 못했습니다. 아주 희미한 반딧불 정도밖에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게 되므로 제 삶에는 등불이 비춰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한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지음받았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존재로 내가 지음받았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깨닫게 되니 세상의 어떠한 것도 다 밝히 보여지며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점점 되어졌습니다. 어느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라는 세상의 가치관과 그 이방인의 기도가 나에게서 떠나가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수 있는 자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참된 등불이신 예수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등불을 소중하게 여기는데 계속 승리하게 되는 삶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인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그네들도 아닙니다. 등불을 가진 자들입니다. 이 빛은 목적이고 진리입니다. 그러나 이 진리는 어떤 이론이나 책이나 소유 가치가 아닌 한 존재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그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된 등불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자들이 오늘 읽은 용사들이었습니다. 그것을 지키는 자들이 마침내 승리했고 등불로 나아간 자들이 거인들을 이기더라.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였습니다. 오늘 읽은 이 용사들의 승리가 나의 신앙의 스토리가 되어질 것이라 확신하며 이 말씀을 나눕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다윗을 통해 그리고 다윗과 함께한 용사들을 통해 그 승리가 우리의 삶의 교훈이 되어 세상 가치관 앞에 우리도 함께 승리하는 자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섬기는 자로서, 그리스도를 가장 귀하게 여기는 자들로서 이 땅 가운데 세상의 가치관을 이기고 악의 영들을 상대하며 그들을 담, 잠잠하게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을 등불로 비유한 그 용사들의 안목을 본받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진리요 구원의 등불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